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공지를 올리게 됐는데요. 네, 갑자기 공지를 왜 올리냐면은 지금 방금 김은아님 영상을 보고 왔어요. 아, 김은아님이, 김은아님이 본, 본명이고요. 김가영님이 가명이에요. 지금 원래 김은아인데요. 김가영님이 어, 가명을 쓰자고 하셔서 저는 저는 저도 가명을 쓰고 김은아님도 김, 전 자기는 가영이라는 이름이 좀 하고 싶었다고 김, 김가영으로 한대요. 저도 막 그렇게 가명을 썼죠. 근데 이제 바꿨는데요. 근데 저 생년월일 같은 거를 다 하셨길래 저도 하려고 하는데요. 아, 그리고 저 얼굴 공개 그것도 언제 날짜 잡아서 하려고 하는데 욕 많이 먹을까봐 좀 안 하고 있어요. 네, 일단은 종이 한 장만 두고 제가 원래 쓰는 수첩이 동생 방에 있어서. 네, 그러면은 소개할게요. 일단은 제 본명. 본명은 말씀드렸지만 다시 할게요. 제 본명은 네, 이은주고요. 이은주예요. 자, 김가영님과, 아니, 아, 계속 김가영님이 입에 달라붙어. 김은아님과 저, 제가 가운데 글자가 진짜 똑같더라고요. 네, 그거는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. 다음에, 아, 그리고 저도 본명이 김은아인데, 어, 김은아님이 이상하게 써줬어. 아니, 분명히 김은아, 김은아인데, 갑자기 하니까 좀 부담이 많이 갔었는데, 이제 좀 괜찮아지는데, 갑자기 본명을 드러내니까 좀 당황스럽더라고요. 네, 이, 제가 이은주고, 김가영님이 김은아입니다. 본명. 글씨가 오크 같아도 이해해주세요. 이게 기, 이은주가 저고요. 김은아가 김은아님이 김가영님입니다. 본명이에요. 본명. 가명은 아, 제가 원래 보은이라는 이름이 되게 하고 싶었었어요. 그래서 썰을 봤는데, 이 영상 찍기 전에 썰을 봤는데 주인공 이름이 김보은인 거예요. 근데 저는 아, 그래서 보은이라, 보은이라는 이름이 되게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아, 그래서 가명을 보은이라고 하면 좋은데 김, 김보은은 살짝 이상한 것 같아서 계속 계속 고민하다가 저희 저희 아 맞다. 저희 엄마 성이 황씨거든요. 그래서 저희 가족들 성 다 대보다가 저희 아빠씨가 이씨고 그래서 성을 다 대보다가 황이 제일 맞을 것 같아서 황보은이라고 했었는데요. 가명이 헐, 더 대충 쓰니까 이상해졌어 엄청. 가명이 이렇게 황보은이고요. 김, 네, 김은아님은 김가영이에요. 가명. 네, 이은주가 제 본명이고요. 김은아가 그 누구였더라? 김은아가 아 맞아 맞아. 김은아가 김가영님이고요. 김가영님이 가명이고 본명이 김은아예요. 저도 본, 본명이 이은주고요. 저는 저는 이제 열두 살 되고요. 네, 김은아님도 이제 열두 살 되고요. 얼굴 공개는 언제 하지? 욕먹을까봐 지금 못하고 있는데 진짜 언젠가는 해야겠죠. 네, 뭐 사진으로 보여드리는 거라면은 할 거고요. 아 그리고 제가 프로필에 제 사진 그거 했거든요. 그것도 얼굴 공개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제 사진이에요, 그게. 그것도 얼굴 공개되는 거 아닌가? 아닌가? 일단 저는 그렇게 알고 있고요. 얼굴 공개는 어, 얼굴 공개인이라 썼어. 동생이 티비 보고 있는 거 이해 부탁드려요. 얼굴 공개는 제가 이제 어 이제 제가 이제 열두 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한 열세 살? 열세 살까지 제가 영상을 찍는다면은 열세 살쯤에 얼굴 공개되면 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. 그래서 원래 못생겼거든요. 지금이 열두 살이니까 저 오 학년이거든요. 그러니까 열세 살 때 할게요. 열세 살 때 할게요. 육 학년 때. 육 학년 되려면은 아직 일 년 남았지만 그리고 많이 못생겼어요. 여러분 상상할지도. 아, 상상, 아, 아, 몰라, 몰라. 상상도 못할 만큼 못생겼어요. 진짜 못생겼어요, 제가. 목소리도 많이 허스키하죠. 저도 이해합니다.
제가 유튜브에서 만난 어떤 언니가 있어요. 그 언니한테 제 사진을 보내줬더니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. 목소리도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<laughs> 솔직히. 별로 못생겼고 제 프로필 사진 봐도 못생기지 않았나요? 하하. 저도 어떻게 하다가 그냥 프로필 사진 제 셀카로 하게 됐고, 그래서 사진으로 되면은 꼭 보여드리겠고요. 어떻게 나 지갑 잃어버렸는데 그 지갑에 포켓포토로 뽑은 사진이 있는데. 아하하 하하 하하. 근데 일단은 아, 그 조크 같아. 얼굴 공개는 열, 열세 살 때 할게요. 일 년 뒤에 할게요. 어떻게, 그때까지 영상을 찍으면은, 아, 근데 좀 더 빨리 해야 될 것 같아. 육 학년 때 핸드폰 바꾸자, 당연히. 한 오 학년, 오 학년 반? 한 오 학년 되고 반년 정도 지나고? 핸드폰 바꾸게 되면은 그 바로 전날에 바로 올리겠고요. 네네네. 아, 그리고 핸드폰 바꿔도 영상 계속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핸드폰으로. 고장이 나지 않고 그냥 오래돼서 바꾼다면은, 그래서 바꾼다면은 바꿀 수 있는데. 이걸로 영상 찍을 수 있어요, 그러면. 네, 그러면 여기까지, 여기까지 공지였고요. 너무 긴 공지해서 죄송하고요. 네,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.